한국 경제가 위험하고 우려스러운 순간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수치는 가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많은 사람들이 굴욕적이라고 여기는 수준으로 둔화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심지어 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이야기했지만 오늘날 우리는 경제가 일 점 육 퍼센트 성장할지 그보다 더 낮을지 논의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단 영 점 팔 퍼센트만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이를 균형 있게 보면 한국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낮은 성장을 기록한 것은 세계 금융위기 때였습니다. 당시 그 수치는 이해할 수 있었지만 오늘날 평화로운 상황에서는 최고 수준의 경보 신호입니다. 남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았다고 정말로 말할 수 있을까요? 정부의 세수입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은 이미 적자 상태이며 국민연금은 내년부터 적자가 시작되어 수십 년 안에 고갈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 경제가 위험한 지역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상황이 이대로 계속된다면 한국 경제가 붕괴될 실질적인 위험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저성장의 세계와 한국. 전체 세계 경제는 정체 상태에 있으며 성장이 매우 더딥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 현상의 가장 명확한 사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한때 연간 놀라운 성장률을 기록하며 성장 강국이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높은 성장에서 중간 성장으로 그 다음 삼 퍼센트대로 내려왔고 이제는 제로 성장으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제일 차 오일 쇼크 이후 네 번째 경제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외환 위기, 세계 금융 위기, 팬데믹 위기에 이 순간이 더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급격한 위기 시기를 제외하면 이천이십삼 년 성장률은 사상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위장된 경기 침체입니다. 소상공인의 비극, 위기의 온도계. 저성장 국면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살갗에서 느껴집니다. 그들은 가장 먼저 고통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지난해에는 약 백만 개의 소규모 사업체가 문을 닫을 것이라고 예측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예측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국내에는 약 육백만 명의 자영업자가 있습니다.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큰 꿈을 위해 사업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 일자리를 잃고 생존할 방법이 필요해 어쩔 수 없이 시작한 경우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자발적 창업입니다. 이들은 이미 포화 상태인 시장에서 음식점, 카페, 편의점을 엽니다. 같은 종류의 가게가 다섯 곳 있는 곳에 새로운 가게가 열리면 매출이라는 파이는 커지지 않고 더 많은 조각으로 나뉠 뿐입니다.
그 결과는 치열하고 지속 불가능한 경쟁이며 많은 사람들이 기본적인 생계비를 지불하는 것은 물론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끌어온 대출 이자도 감당하기에 충분한 이익을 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악순환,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줄어드는 소비. 국민들도 경제적 압박을 느끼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임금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일반 시민의 구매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산이 빠듯해지면 사람들은 무엇을 할까요? 지출을 줄입니다. 외식을 줄이고 비필수품 구매를 줄이며 기본적인 품목에 대한 지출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러한 지출 억제 움직임은 이해할 수 있지만 경제 전체로 보면 재앙적입니다. 소매 판매 지수는 이미 삼 년 연속 하락했으며 이는 국가 역사상 유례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사 년 연속 하락할 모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매출 감소의 직접적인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입니다. 매출이 감소하면 그들은 빚을 갚지 못하고 문을 닫을 수밖에 없으며 이는 위험한 악순환을 부추깁니다. 변화를 위한 호소, 조정만으로는 부족하다, 재창조가 필요하다. 이러한 시나리오 앞에서 올해 또는 내년 성장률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단위로 개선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논의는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가 될지 일 점 영 퍼센트가 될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무의미합니다. 국가는 구조적 변화, 한국 경제의 두 번째 막, 세컨 액트, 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공공예산을 사용할 계획이라고 시사했습니다. 이것은 필요할 수 있지만 공공지출은 지혜로워야 합니다. 세금으로 번 돈을 단지 좀비 기업들을 일 년 더 유지하는 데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초점은 미래의 큰 고용주가 될 수 있는 유망한 스타트업, 기술 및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데 있어야 합니다. 공공투자는 민간 투자를 더욱 끌어들이는 지렛대가 되어야 하며 새로운 기업이 탄생하고 성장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결과적으로 더 많은 세금을 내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선순환을 창출해야 합니다. 공공재정의 시한폭탄. 가장 큰 경보는 공공재정의 건강 상태에서 옵니다. 정부는 한 가족과 마찬가지로 수입, 세금, 과지출, 건강, 교육, 연금이 있습니다. 육 년째 정부는 세입보다 더 많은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계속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문제는 인구가 노령화되고 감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세금을 내는 경제활동 인구는 줄고 공공재정에 의존하는 퇴직자는 늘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과는 예측 가능합니다. 국민연금 및 공공의료 시스템은 적자로 향하고 있으며 공식 전망에 따르면 앞으로 수십 년 안에 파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의 부를 창출할 명확한 계획 없이 더 많은 돈을 지출하는 것은 빚 속으로 빠져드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공공투자는 새로운 비즈니스, 일자리 또는 혁신의 형태로 미래의 수익을 약속하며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론, 결정의 시간. 한국 경제는 결정적인 순간에 있습니다. 저성장, 대량 폐업, 지속 불가능한 공공재정이라는 현재의 길은 수십 년 동안 임금이 오르지 않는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과 유사한 어두운 미래로 이어집니다. 이 운명을 피하기 위해서는 용기 있는 조치와 장기적인 비전이 필요합니다. 현재의 위기를 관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한국의 미래를 재설계해야 합니다. 국가는 경제적 두 번째 막, 신뢰를 회복하고 진정한 혁신을 장려하며 다음 세대를 위한 번영을 보장하는 새로운 국가 프로젝트가 필요합니다. 행동할 시간은 지금입니다.